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하반기 예상 급등 유망 주식 분야 패턴 테마 쪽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시장이 테마 쪽으로 움직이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어, 사대강 홍수로 인해서 음, 사대강 테마 중에 보우, 보, 이제 복구 테마 이런 것들이 잠시 상승을 했었고, 또 산사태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태양광 관련된 산사태 이런 것들로 다시 태양광 쪽에 매기가 확산이 되고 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조금 이번 주에 있었던 테마 중에는 우리나라가 뭐 트럼프가 우리나라의 핵, 핵폭탄 무시무시하죠. 우리나라 자체의 핵폭탄을 탑재할 수 있게끔 하, 할 것이다 라는 뭐 그런 뭐 얘기가 나와서 잠시나마 빅텍이나 스페코 뭐 이런 것들이 상한가를 가는 그런 이슈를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하반기에는 유망 섹터 중에 주로 뭐 상승이 지금 시작된 섹터들의 관점으로 그 중에 하나를 소개를 시켜드릴까 합니다. 하반기에 제가 언택트에서 컨택트로 움직이면서 전기가스, 통신, 아이티, 금융 뭐 이런 것들이 상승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미 그쪽으로 매기가 확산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중에 하나서 오늘 특별히 말씀드릴 거는 이렇게 보험 관련된 보험 관련된 테마 이슈들이 하반기 십이월, 십이월을 예상으로 해가지고 십이월까지 급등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것을 예상하고 있어서 한번 추천을 드릴까 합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이미 시작을 했어요. 이미 삼성생명부터 시작을 해서 보험과 케이비금융이나 신한지주 뭐 이런 금융지주사들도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고, 차트를 보면 코로나 이제 요때는 이제 코로나라고 관점을 코로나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는 눌림목 구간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제 벌써 매기가 확산이 돼서 이평선 밀집이 시작된 이후로 상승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전고점 가격까지 상승을 할 흐름이 있습니다. 보험과 금융, 금융, 금융도 여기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 이점이 이제 혹시라도 금융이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내릴지언정 방향은 우상향으로 전환을 했다는 취지가, 취지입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만약에 혹시라도 내려도 다시 여기까지 다시 상승을 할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전고점 근처까지 육백칠십 선까지 회복을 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거는 전기가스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전기가스업도 지금 벌써 대량 거래가 유발이 되면서 터닝을 여기서 우상향 터닝을 해서 전체 이십일 선이나 이런 것들을 돌파해서 상승하고 있는 상태라 여기를 돌파를 한다면 전고점 가격대까지 회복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테마의 주식들을 미리 사놔야 될 지금 상황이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기, 뭐 한전이나 이런 건 이미 벌써 상승을 하고 있는 추세고, 이미 대량 거래 자금들이 다 컨택트로 음, 이전되고 있는 상태라 그거를 확실히 음, 파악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추천해 드리는 건 보험입니다. 보험. 보험도 마찬가지고 보험 주식들도 추천을 해드리고, 이런 자식, 저, 자료들은 다음 상한가 카페에 있으니까 확인을 해보시고, 추천주 관련된 것도 다음 상한가 카페에 있으니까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는 항상 눌러주시기 바라고, 그리고 지금 전반적인 섹터가 그 컨택트로 이전되면서 그 지금 상승하고 있는 섹터들을 지금 소개를 시켜드리는데, 다음 주 이슈는 이제 따로 강의를 해서 올리겠지만, 다음 주 시황이나 이런 것들은 다음 상한가 카페에 올라가 있으니까 확인을 해보시고, 지금 전반적으로 한 삼, 사분기에 뭐 섹터들이 십이월까지 상승할 섹터들을 확인을 해보면 전반적으로 금융 섹터가 유망하고, 금융, 보험, 전기가스, 통신, 아이티 그쪽으로 유망하게 상승할 거라고 생각이 돼서 매기가 확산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지금 이제 주식으로 확인을 해보면, 이제 제가 추천해 드리는 건 뭐 이쯤에 되는 맥인데, 지금 전반적으로 여기에서 박스권을 지금 돌파를 하고 있는 상태라 아마 갈 것 같고, 삼성생명도 마찬가지고요. 삼성생명 이미 야는 벌써 시작을 했어요. 제일 먼저 대장들이 먼저 가고 그다음 후발주자로 그런 것들이 먼저 가기 때문에 이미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회복을 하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뭐 많이는 여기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도. 자, 그래서 지금 추천해드리는 종목들을 잘 확인을 해보시고, 뭐 케이비금융이나 케이비금융이나 벌써 시작을 했잖아요. 금융 섹터들이 이렇게 상승을 했고, 케이비금융이나 신한지주나 지금 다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승을 할 거예요. 신한지주나 또 뭐 우리, 우리 금융지주 똑같죠? 이렇게 아마 이렇게 해서 상승을 할 겁니다. 왜 이런 상승을 할 거라는 근거는 뭐냐면, 지금 은행에 돈이 없어요. 돈이. 하반기 대출 규모가 엄청나게 지금 상승을 했고, 대출 금리가 지금은 많이 하락이 돼 있어요. 경기 침체로. 하지만 하반기에 가면 갈수록 대출 금리는 이제 상승을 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은 코로나나 이런 것들 때문에 저금리로 다 유지가 되고 있지만, 이런 것들이 하반기에 가면 상승을 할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지금 은행에는 대출을 안 해주고 있습니다. 돈이 없어요. 대, 대출해줄 돈이. 가계대출이 엄청나게 증가를 했기 때문에 이런, 이런 자금들이 지금 다 나가갖고 지금 대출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은행들은 먹고 사는 게 다 그거 일인데, 대출이 증가하면 대출 수익이 증가하게 되겠죠. 그래서 하반기에는 금융주나 이런 주식들이 유망하게 상승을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금융이나 이런 보험이나 이런 것들은 앞으로 지속적으로 상승을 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보험 관련된 것도 어, 한화생명이나 한화손해보험이나 이런 것들은 너무 저평가돼 있어요. 지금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 상태고, 만약에 대장이 가면 부대장이 가는 거죠. 그리고 삼성생명이 갔으니까 다른 생명들로 이제 따라갈 겁니다. 음, 또 뭔 보험이 있죠? 하여튼 뭐 금융 섹터에서 유망하게 뭐 확인하실 그런 섹터들을 확인해 보시고, 이제 증권주도 한번 보시면, 뭐, 뭐 증권주는 이미 주식 자금이 대거로 유입이 되면서 많이 회복을 한 상태예요. 코로나 이전 수준까지 다 회복을 하고 있는 상태고, 음, 미래에셋을 보면 미래에셋대우 한번 볼까요? 이렇게 거대 주식 자금이 들어와서 호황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주식시장에 돈이 몰리기 때문에 증권 주식들이 나날이 순이익 폭이 상승을 하기 때문에 주식시장에 돈이 몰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증권회사들이 많이 올라갔는데, 이제 하반기에는 이런 금융지주사나 보험이나 생명 관계된 이런 그 금융 섹터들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이 되고, 지금 벌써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삼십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갈 거라고 생각이 되고, 이런 종목들을 유심히 관찰을 해보시기 바라고, 그리고 종목별로 보면 이제 미래에셋대우나 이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보면 증권사의 주식은 연기금이나 이런 분들이 지금 팔고 있는 상태예요. 팔고 있는 상태고, 음? 기관들이나 투신사들이 뭐 이미 많이 올랐다고 생각이 되는 겁니다. 팔고 있는 상태인데, 예를 들어서 삼성생명이나 이런 거를 보면 연기금이나 이런 데서 지금 저평가되어 있으니까 사라는 의미로 지금 막 마구 사들이고 있어요. 그쵸? 마구 사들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지금 증권회사에서 보험 쪽으로 거대 기관 투자 자금들이 상승을 하고 있어서 만약 이분들이 계속 이렇게 구매를 하면 주가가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게 돼 있습니다. 음, 증권사를 비교를 했을 때 거의 차트상으로 봤을 때 음, 대우증권 뭐 미래에셋, 미래에셋 대우를 봤을 때 기관들이 사고, 기관들이 사고 거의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으니까, 음, 아마 보험사나 금융섹터, 신한지주, 디비금융지주, 우리금융지주, 케이비금융, 한화생명, 삼성생명 이런 주식들은 제가 보기에는 지금의 매수 단계고, 지금부터 사들이면 적어도 단기 사 개월, 사 개월이나 그 연말 전에 아마 삼십 퍼센트 이상 큰 수익이 올 거라고 생각이 되고, 이런 주식들은 지금 기관이 사들이고 있으니까 지속적으로 올라갈 것이라고 보고 쫄지 말고 장투하실 때 한번 유심히 보시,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반기에는 그 섹터가, 섹터들이 컨택트 관련 주식에서 금융, 보험, 전기, 가스, 아이티, 통신 이런 주식들이 상승을 할 거라고 생각이 드니까 그 주식으로 한번 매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의 제목은 하반기 섹터는 금융보험 섹터니까 금융보험 급등전이라고 테마를 제목을 정해서 그렇게 업데이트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종목이나 이런 것들은 다음 상한가 카페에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 확인을 해보시고, 아, 유튜브는 제가 지속적으로 그 단기 투자의 방법에 대해서 검색기, 화살표, 세력선 뭐 이런 것들을 다 공개를 해드리고 만드는 방법까지 다 상세하게 설명을 하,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보시고 구독, 좋아요 한번 해보시고 제가 만들어 놓은 어, 그런 섹터들을 확인을 해보시고 한번 끝까지 들어보시면 미친 척하고 듣는 겁니다. 그리고 뭐 모든 것은 다 구매나 이런 것들은 다 본인들이 판단을 하셔야지, 그리고 본인들이 실력이 늘으셔야지, 뭐 제가 뭐 실력이 늘어봐야 저 자신의 수익만 상승할 뿐이지 여러분들의 수익이 상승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 제가 처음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저도 한 이십 몇 년 투자의 경력이 있지만 맨날 수익을 보는 건 아니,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도 공부를 할 때는 유튜브나 이런 동강을 끝까지 들었습니다. 끝까지. 무엇이든 간에 끝까지 들어서 이게 좋은 정보인가 아닌가 확인을 해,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꼭 끝까지 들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정보를 머릿속에다가 되뇌시키고, 어, 공부를 하셔야 수익을 하실 수 있지, 그냥 얼찜이 그냥 대충 넘어가려는 그런 투자 방식은 나중에 꼭 손해를 보니까 꼭 확인을 잘 하시고, 하반기 섹터는 급등은 금융 보험 섹터니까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